명품백 수수 의혹으로 검찰 소환 조사를 받았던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아주 깜짝 놀랄 만한 여러 가지 소식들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새로운 정황이 나온 건데요. 그 친북 인사로 알려진 최재영 목사가 김 여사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집요하게 선물 공세를 벌인 정황이 드러난 겁니다. 자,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알아보겠는데요. 여러분, 미국산 산삼을 주겠다는 말까지 했답니다. 최 기자.
네, 저희가 이 2022년도 윤 대통령 취임 이후부터 한 22개월 동안 이 최재영 목사와 김 여사와 대화를 나눈 카톡 일체를 확보해서 좀 확인해 봤습니다.
네.
그랬더니 지난 2022년 2월에요. 미국산 산삼 몇 보리를 보낼 테니까 어머니께 좀 보내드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주소를 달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미국 산삼이 고려 산삼보다 더 좋습니까?
그러게요. 왜 굳이 미국산을 보낸다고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제 그 산삼을 어머니께 모친께 좀 전달해달라 이러면서 주소를 요구했는데 당시에 이제 김 여사는 사양을 했습니다.
네.
괜찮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방한하기 직전에도 또다시 문자를 보내서 바이든 대통령님께 선물을 하려고 탈북 화가가 그린 그림을 준비해서 그렸다. 이걸 어떻게 좀 전달할 수 있겠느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네.
그다음에 명품백을 전달한 이후 한 달여 뒤에 또다시 문자를 보내서 날씨가 추워지니까 흰색 고급 다운 점퍼다. 또 흰색 가방이다. 잘 어울릴 것 같다. 스카프와 마스크가 콜라보다. 내일 잠시 뵙고 전해드릴 테니까 답변을 좀 부탁한다라고 하면서 해당 그 뭐 스카프며 가방이며의 그 사진과 함께 같이 이거 어떠냐 저거 어떠냐 하면서 카톡을 보낸 정황도 확인이 됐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상대로 해서 뭐 현혹을 하는 겁니까? 왜 그런 사진을 보내죠?
그 일련의 그 한 유튜브 방송에서 공개를 할 때에도 이 명품백도 마찬가지고 그 전에 무슨 뭐 명품 화장품을 주려고 했을 때도 사진을 일일이 다 보내면서 이런 거 사놨다, 주려고 사놨다 이렇게 보냈다고 했잖아요.
네.
사실상에 어떻게 보면 유도신문 같은 성격을 띈다라고 그 당시에도 분석이 좀 됐었는데 네, 그 당시에 그래서 그때 유튜브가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저가라서 대답을 안 하고 가방은 그럼 사진을 보냈더니 고가인 것 같아서 여사가 대답을 했다.
뭔가 유혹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다소 살짝은 비아냥하는 듯한 그런 멘트까지도 남겨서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일단 이 고급 다운 점퍼, 뭐 스카프 이런 얘기를 했을 때는 김 여사가 일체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지 않은 걸로 이 문자 내용상엔 확인이 됐고요.
네.
그 이후에 이 문자에 대해서 절대 공개하지 말아달라 이런 얘기를 김 여사가 거듭 요청하는 정황도 확인이 됐는데 이에 대해서 이 최재영 목사가 거듭 걱정하지 말라 이런 답을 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그중 일부가 공개가 되기에 이른 겁니다.
네. 네. 아무튼 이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 여사께 보낸 문자가요, 995건. 그다음에 김 여사가 최 목사한테 보낸 문자가 841건. 뭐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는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최재영 목사가 뭔가 그물을 쳐놓고 그 그물에 김건희 여사가 걸려들기를 바라면서 뭔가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문자를 보내고 또 선물 사진도 보내고 그런 정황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산삼의 탈북 화가의 그림, 스카프 사진. 자, 그것에 대해서 무응답이 되면 또 새로운 선물을 주겠다고, 그 선물 주겠다는 제안이 20번이 넘는답니다. 자, 최 목사는 왜 이렇게 김 여사에게 선물 공세를 펼친 걸까요? 송 국장님.
이 역시도 김건희 여사를 약한 고리로 생각했을 수가 있어요.
하.
일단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제 투자를 하는 겁니다.
네. 하.
투자를 해서 더 큰 거를 얻어내기 위한 건데, 그렇죠.
사람은 선물에 약하다. 네.
<laughs> 어쨌든 뭐 모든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일단은.
네.
그리고 또 선물뿐이 아니고 아버지와 그 양평에서 같이 살았다. 그래서 또 이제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또 그런 뭐 연민의 정 이런 것도 막 건들고, 그래서 어쨌든 무슨 방법을 쓰더라도 접근을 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
네. 네. 네.
그런데 접근을 왜 했느냐? 저는 이 두 가지 목적이 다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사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한 것이고, 하나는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다.
네. 아.
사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한 것은 본인의 통일 TV를 송출하는 문제를 뭐 청탁을 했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 김창준 전 미국 하원 그 의원에 대한 이런저런 청탁들, 이것 국립묘지 안장 이야기도 있고 뭐 민주평통 이야기도 있고 한데, 어쨌든 그건 청탁들은 이제 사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한 거죠.
네. 국립묘지 안장하게 해달라. 네. 네. 네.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그것도 문제지만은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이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아, 그건 뭡니까?
그 원래 그 친북, 종북 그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아마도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상당히 적대감이 있었을 겁니다.
네. 네.
출범할 때부터.
네.
그러니까는 바로 아직 그 관저도 옮기기 전에 아크로비스타에 있는 그 사무실로 가서 접근을 해서 몰카 촬영까지 했지 않습니까?
네.
그게 얼마나 이게 정치적인 목적이 있냐 하면은 그것을 이 좌편향된 유튜브 채널에서 제공을 했잖아요.
네.
이 파우치나 이게 몰카 같은 거를.
네.
근데 거기서 그 전에 7시간 녹음을 했던 그 바로 유튜브 채널이에요.
네.
그래서 김건희 여사 소송을 붙고 그 소송전을 벌이고 있으니까 어떤 타격을 입히기 위해서 이 최재영 씨와 연결에 대해서 최재영 씨가 그 작업을 했는데, 이게 얼마나 좀 비열하다는 표현도 뭐 맞을 것 같습니다만은, 촬영을 하고 1년 2개월 동안 이것을 폭로를 안 했잖아요.
네. 네. 그냥 가지고 있었어요.
예, 왜 폭로를 안 했느냐? 이것을 파우치를 들고 나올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은 그 장면을 딱 찍어서 이 파우치가 이거야 해서 효과를 극대화하려고 했는데 안 들고 나오니까 7개월째 될 때 문자를 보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왜 그거 안 들고 나오냐고.
아, 예.
미국 갈 때 한번 들고 나오시라고.
네.
그게 마음에 안 들면 더 비싼 거 사드리겠다고.
예.
그러다가도 그래도 그것을 안 쓰니까 안 쓸 수밖에 없죠. 창고에 넣어놨으니까는.
네.
안 쓰니까는 결국은 총선 앞두고 1월 달에 그냥 폭로를 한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것은 상당히 치밀한 이 일종의 정치 공작이었고, 그래서 저렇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막 접근을 한 것은 어쨌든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한 것 하나는 정치적 목적이 있었다고 봅니다.
네.
최 교수님, 이제 이 최 목사하고 김건희 여사 사이에 오간 문자를 보면서 저는 아슬아슬하고 또 때로는 아찔한 생각이 들던데요.
네.
만약 김건희 여사가 추가로 선물을 받았다든지 또는 앞서 받았던 파우치백을 들고 공식 행사장에 나갔다든지 이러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송국건 국장 말씀하신 거 이제 대개 동의를 하는데, 대체로 동의를 하는데, 그 최재영 목사의 목적성은 뚜렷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뭐 순수하게 줬다면 문제가 전혀 안 되겠죠.
네.
이거 사람들이 다 알거든요. 문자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다 알아요. 이게 순수한 건지 아니면 의도성이 있는 건지.
네. 네.
근데 아무튼간에 지금 이게 지금 쟁점이 아닌 거로 돼버렸단 말이에요. 지금 지난번에 윤 대통령께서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이게 사실 함정. 그리고 여권이 가지고 있는 이 사안을 보는 인식은 이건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거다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더 이상 이제 워낙 이 야당에서 이 문제를 가지고 집요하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김건희 여사 특검을 또 얘기하고 있는 이런 상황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최재영 목사의 이런 어떤 보는 관점에 따라서 부도덕성 같은 경우죠.
네.
의도성을 가지고 접근한 거니까. 그렇더라도 좀 아쉬운 게 김건희 여사가 그 정도 지위가 되면 몇 번까지는 아예 보면 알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근데 계속 이렇게 물품 공세를 하고 금품 공세를 하는 건데 말하자면은 좀 신중하게 좀 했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까지 정치적인 문제까지 비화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아쉬움이 하나 있는데 지금 뭐 그런 걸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는 상황이에요. 일단 이게 이제 금품 이른바 하나의 프레임이 됐잖아요.
네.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사건 이렇게 됐어요 지금. 여기 지금 최재영 목사 이 사람의 부도덕성이라든지 부적절성 이런 건 별로 문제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예, 그래서 아무튼 간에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이 문제는 지금 어쨌든 우리 한국 정치에서 굉장히 큰 하나의 고리로 남아 있는 겁니다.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예.
네, 한 시청자께서는 이런 반응을 보여주시더군요. 만약에 김건희 여사가 그 최재영 목사가 제안했던 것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 좀 벌어졌다면 최재영 목사 쪽에서는 그걸 폭로하는 대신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부부를 상대로 해서 이걸 협박 카드로 썼을 가능성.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임기 말까지 자신들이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민원을 계속해서 그걸 뭔가 담보 삼듯이 해서 인질 삼듯이 해서 뭔가 요구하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피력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최재영 목사는 민원을 계속해서 이제 나중에는 제기를 합니다. 가령 취임식에 본인은 물론 큰형님도 취임식에 오게 해달라, 자신의 딸도 오게 해달라. 이제 이래서 부분적으로 그런 건 또 민원을 성공시키기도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아까 얘기했던 자기가 했던 통일TV 송출을 재개해달라.
그리고 김창준 연방 하원 의원이 이제 나중에 고국에 돌아와서 국립묘지에 어쩌고저쩌고 이제 이런 것들도 또 계속 제기가 되고, 지금 전부 다 밝혀지지 않아서 그런데요. 이렇게 알려진 것 말고도 뭐 크고 작은 민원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는 대개 무응답으로 일관을 한 그런 이제 연결고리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최재영 목사 지난 5월에 검찰의 소환 조사를 받았죠. 선물의 의미를 소상히 밝혔다라고 했는데 선물의 의미? 뭘까요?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모든 거 제가 건네준 선물에 대한 의미, 어떻게 전달했으며 왜 전달했고 그런 거를 다 소상하게 설명했고
오늘 검찰에서 요청했던 자료들이 있는데 그러면 원본 영상이나 카톡 자료들도 다 제출은 안 하신 건가요?
다 제출 아무것도 한 거 없습니다. 저는 가지고 있는 자료가 하나도 없어요. 모든 자료를 다 넘겨줬고 저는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보도가 목적이니까 내가 가지고 있어야 그거는 아무 소용도 없고.
네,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시는 최재영 목사의 저 발언, 이것도 저희가 팩트 체크를 좀 해야 됩니다. 모든 걸 다 넘겨줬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검찰에 제출한 문자가 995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중에 400여 개가 누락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준 건 아니다라고 이제 반론을 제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양 기자님, 자, 소환 조사를 양쪽을 다 한 셈이에요.
네.
최 목사도 했고 김건희 여사도 지난 주말에 했고, 이제 수사가 종착역에 온 겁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 명품백 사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사건은 청탁금지법이 적용이 되는데 배우자에 대해서는 금지 조항은 있는데 처벌 규정 자체가 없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는 처벌 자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결론을 내려고 한다면은 지금 뭐 이달 안에, 이달 해봤자 며칠 안 남았잖아요.
네.
이달 안에라도 낼 수가 있는 사건입니다. 다만 지금 변수가 있는 게 검찰의 상황입니다.
방금 양 기자님 말씀하신 중에 가령 그 공직자의 배우자는 공직자가 아니므로 청탁금지법상 처벌의 대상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 경우에 말이죠.
네.
배우자는 처벌 대상이 아니더라도 공직자는 처벌 대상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의 부인이 됐든 남편이 됐든 선물을 받는다. 직무와 관련성이 있는 뭐 의혹이 있다.
네.
그러면 김건희 여사는 아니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은 거기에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직무 관련성 그 부분이 핵심입니다.
네.
아무 선물이나 다 공직자가 처벌 대상이 됐은 건 아니고 직무하고 관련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이번에 직무 관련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까지 나타난 수사 결과로는 또 카톡 내용을 봐서도 구체적으로 대통령의 직무하고 관련해서 뭐 이것을 주고받았다 그런 흔적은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사실상은 이 사건에서 처벌이 좀 불가능한 상황이라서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말씀드린 대로 검찰 내부가 굉장히 좀 시끄러운 상황이죠.
네.
이원석 총장이 사과를 하고 거기에 수사팀이 반발을 하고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결론을 낸다고 그러면은 이 결론을 누가 믿을 수 있겠냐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늦게는 이원석 총장의 임기가 이제 9월 달인데 9월 이후에 퇴임하고 나서 나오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얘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양 기자님이 보시기에 이번 일은 아마 무혐의 처리되는 것이 합당한 방향일 것 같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사실 법적으로는 법조인들은 대부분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요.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다만 지금 조사 형식을 두고 분란이 일어나고 지금 시끄러운 상황이라 그 시기가 변수가 될 수가 있겠죠.
무혐의하고 불기소 처분하고는 어떻게 다릅니까?
그러니까 불기소 처분의 이유가 이제 무혐의 불기소가 있고 죄가 안 됨이 있고 공소권이 없음이 있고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게 되는군요. 아, 네.